자, 태양이 망한 것 같아. 자, 태양이 몇 번 얘기해? 일단 태양이 있어야 되지. 없으면 큰일 나지. 태양은 계속 있어야 되는 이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있어야 되는 이유, 뭐야, 에너지는 흘러. 즉, 에너지는 사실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는 게 있거든? 들어본 거 아니? 에너지 보존 돼, 안 돼?
돼.
돼. 근데 문제는 에너지는 보존되는데 문제는 뭐야? 에너지가 자꾸 변해서 뭐 어떤 형태로 변해? 내가 쓸 수 없는 걸로 바뀌거든. 그 대표적인 게 뭘까? 열에너지, 열에너지. 에너지 전환의 끝은 열에너지야. 열에너지로 딱 바뀌어 다 흩어져 버려. 이렇게 다시 모아서 이렇게 잡아서 순환시킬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큰 정리는 이래요. 물질은 뭐하고? 순환하고 에너지는 흐른다. 흐른다. 흐름하고 순환은 달라. 흐름은 일방통행이고 순환은 뭐야? 돌고 도는 거야, 이렇게. 자, 그래서 거기 이제 상호작용 나오는데요. 지구 시스템을 하고 이 과정에서 물질 교환과 물질은 교환되고 에너지는 흐른다. 여기 돼 있니? 거기 보이니? 물질 교환, 에너지는 흐름. 다음 지구 시스템의 상호작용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상호작용 예. 대륙 이동 뭐 쭉 나왔는데 거기서 선생님 중요한 거 몇 개 체크해 볼게요. 거기는 뭐 다 나왔을 때 다 해석할 수는 있어야 되는 건 맞는데요. 그래도 단골 손님들이 몇 개 있겠죠. 예. 첫 번째 라인 준비되니? 첫 번째 라인. 첫 번째 라인에서는 화석연료 동그라미 시작 얘들아. 해식동굴 동그라미 시작. 해식동굴이 뭔지 아니? 동굴은 동굴인데 해식된 동굴이야. 해식이 뭔데? 파도가 바닷물이 부식시킨 거거든. 바닷물이 확 탁 때려갖고 깎아낸 거거든. 그래서 해식동굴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누가 바닷물이 누구를 기권을 맞지? 그래서 수지야, 수지. 아까 그리고 생지는 이해하지 이제 화석연료. 그래서 그 두 개 단골 손님. 다음 기권 쪽에 가보자. 기권 태풍 동그라미 시작. 광합성 호흡. 태풍과 광합성 호흡 그랬어요. 태풍이 뭔데? 겁나 뭐 비 많이 오고 뭐 바람 세고 그거 아니냐 얘들아? 네, 태풍. 태풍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뭐 기권에서 만들어졌어? 아니야. 바닷물이 증발되면서 만들어지거든. 바닷물 수권에서 뭘로 간 거야? 기권. 이렇게 증발돼갖고 엄청난 수증기를 뿜고 갖고 있는 거고 그걸 얘기하는 거거든. 다음 광합성 호흡은 좀 이해되죠? 광합성 호흡 과정에서 광합성과 호흡, 그 다음에 수권. 수권 쪽 세 번째 라인에서는 뭐가 있냐면 여기는 쓰나미 가보자. 쓰나미.
쓰나미. 쓰나미 정도? 쓰나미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아니 얘들아? 쓰나미를 두 글자로 바꾸면
지진의
아니 그건 네 글자니까 그 맞아 맞아. 네 글자 지진 해일이야.
네.
지진이 보통 어디서 일어나는 지진 얘기하냐면 해저 화산에서 막 해저에서 화산 폭발하면 어떻게 되니? 막 흔들리겠지. 그 흔들림에 의해서 흔들림이 전자제하고 바닷물이 확 덮치면 그걸 뭐라 그래? 쓰나미. 시작은 어디서 일어났니 얘들아? 지권이지. 지권의 흔들림으로 시작했지. 그래서 지권의, 그러니까 해저 밑에 있는 화산도 지권이란 얘기야. 바다 밑에 있는 바닥이니까 거기에서 그 화산 폭발 같은 흔들림이 거기서 시작했고 그게 바닷물을 넘치게 만들었으니까 뭐다? 지수. 이렇게 가요. 자, 마지막 라인. 마지막 라인은 먹이 사슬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먹이 사슬. 나머지는 뭐 됐고. 그래서 먹이 사슬은 얘기했지만 생물이 내가 생물을 먹어서 저기 내가 토끼를 먹었는데 토끼를 먹어서 토끼의 유기물을 나의 유기물로 바꿔내는 거야. 나는 왜? 나는 독립영양생물일까? 아니면 종속영양생물일까? 얘들아. 넌 독립이니 종속이니?
종속.
우리는 자, 영양생물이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는 뭐야? 독립영양생물, 종속영양생물. 독립영양생물 누구 얘기하는 거야? 대학생들. 이건 스스로 양분을 얻는 애를 얘기하는 거거든. 누구 얘기하는 거야, 얘들아?
식물.
식물. 생산자를 얘기해요. 소비자는 뭐가 돼? 종속 영양. 생산자, 소비자 말고 하나 더 있지 않냐, 얘들아? 무슨 자가 있지? 분해자라고 있지. 분해자는 종속이야, 독립이야? 라고 묻는다면 뭐 동물. 그리고 동물 아닌 뭐야? 세균 같은 것도 여기에 속해. 세균은 따로 균류로 따로, 따로 분류하긴 해요. 동물류, 식물류, 균류. 예, 균 따로 분류하는데 동물, 생물 여기는 뭐라 그래요? 소비자, 소비자. 버섯, 곰팡이는 분해자라고 하는데 그건 다 뭐야? 다른 걸 먹고 살지. 나 죽으면 나 먹고 사는 게 버섯, 곰팡이거든. 걔들은 종속 영양이라고 얘기를 해요. 뭐 이런 용어도 있어. 자, 그래서 지구 시스템의 균형 보시면요. 일단 균형을 이루는 게 좋지. 근데 지금 조금씩 깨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깨지는 결정적인 원인, 또 얘가 욕먹네. 누가 욕먹냐? 화석연료. 화석연료를 많이 쓰면 어떻게 되는데요? 지구의 탄소의, 전체 지구의 탄소의 양은 어때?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일정할 거거든.
근데 뭐가 문제야? 화석연료 많이 쓰면. 일단 어디 거에 있는 건 줄은 거 아니야? 어디 있고?
직권.
직권 거 줄고 어디에 늘어날 거 아니야, 얘들아?
기권.
직권에 있는 건 줄어들고 기권에 있는 게 늘어나겠죠. 기권에 있는 뭐가 늘어나냐? CO2가 늘어나는 거지. CO2는 일단 온실기체지, 얘들아. 온실효과가 좀 극대화될 거고 점점 점점 증가할 거고, 점점 증가하면 지구의 복사평형은 더 높은 온도에서 일어날 수밖에 없을 거고, 빙하가 녹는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빙하가 녹으면 지구의 반사율이 높아져 낮아져? 빙하가 녹았으면.
동사.
빙하는 거울 같은 느낌 아니에요, 약간? 응. 빙하가 많으면, 빙하는 반사율이 높은 그 형태야. 얼음덩어리. 근데 그 빙하가 점점 점점 사라지면 반사율은 낮아진다는 얘기야.
낮아져.
반사율. 그래서 자, 그런 얘기 하고 있어요. 온실 효과를 강화시키고 있어요. 해양을 산성화시키고 있어요. 왜 해양이 산성화돼요? 그러면 여기 이 이산화탄소가 많으면 여기 녹아 들어가는 것도 많거든. 녹아 들어가면 탄산이온이 된다고 했잖아. 탄산이온 산성이겠니? 염기성이겠니? 딱 풀어봐도 산성이겠지. 해양이 산성화되면서 pH 아니 pH? 해양 산성화는 pH 높아지는 거 낮아지는 거? 높아지는 거 아니 낮아지는 거 아니지? pH로 물어볼 수도 있거든요. 그럼 pH에 대해서 선생님 빠르게 얘기해보면 pH 산성, 중성, 염기성을 나타내는 지수거든. 0에서 뭐까지 있는데 가운데는 여기는 중, 이쪽 영역은 염기성이에요.
14까.
이쪽에 가까이 갈수록 산성이 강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해양산성화는 pH로 얘기하면 pH가 뭐 되는 현상이다?
낮아져.
감소되는 거예요. 요 가끔 나왔던 것 같아요. pH 얘기로. 해양이 산성화되면 pH는 증가한다. 맞아? 틀리지. 감소하는 거야. 그래서 뭐 그런 얘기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열대 우림 파괴하고 과잉 경작 이런 거 하면 햇빛 반사율이 바뀌겠죠. 뭐 숲, 저 누구로 있는 거라고 저 이름 뭐냐 그거 저 수풀로 이렇게 우거진데 거기 다 깎아버렸으면 벌거숭이 되겠지 얘들아. 그런 식으로 반사율을 변화시키면서 에너지 평형에 영향을 줄 수 있고, 그럼 결국 어떻게 될 수 있냐면요. 대순환의 변화가 생기고 사막 지역이 확대될 수 있어. 아무것도 없는 지역, 황폐화되는 지역. 네, 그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 왼쪽에 있는 거 정리 한번 쭉 해보자 얘들아. 자, 상호작용과 인과관계, 뭐가 뭐에 영향을 주고, 근데 동시에 영향 주는 것들이 있어요. 동시에 영향 주는 것들. 그리고 보통 한 방향보다는 양방향으로 영향을 주고 있어요.
그걸 상호작용이다 이렇게 얘기한다. 외권과는 상호작용이 있을까 없을까 얘들아? 외권과는 물질순환은 없어. 우선 물질 교환 없어 얘들아. 아까 얘기했지 물 한 병 들고 나가는 거 빼고는 없어. 그럼 억지로 들고 나간 거지 얘들아. 그래서 기권, 외권, 공기 중에서 우주에서 온 입자가 막 부딪히면서 그 화려하게 보이면 오로라라고 하거든. 그러면은 우주에서 온 입자, 외권, 기권에서 일어나지. 외권, 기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다음, 그 지구자기장 어디서 만들어졌는지 기억나지 얘들아? 선생님 어디서 만들어졌다 그랬지? 지구자기장.
외계.
외핵 무슨 권이 딱 들어보니까 직권.
직권.
지구 자기장은 기권에 있는 게 아니야. 기권 바깥쪽에 있어. 그래서 외권에 있는 거야.
네.
그래서 내핵의 운동에 의해서 지구 자기장이 형성됐어. 그러면 이거 우리 직권과 뭐해? 외권에서 지금 상호작용이야. 이렇게 가야 돼. 직권, 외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지표 반사율의 변화. 지표가 반사하는 건데 얼마나 반사하는지를 얘기해. 뭐 그걸 얘기해요. 근데 어쨌든 빙하의 감소는 반사율로 만약에 물어봤으면 반사율은 뭐 한 거다? 감소된 거예요. 감소된 거. 열대우림을 파괴해도 결국 파괴하면 어떻게 되냐면 지표면이 오히려 드러나요. 있잖아, 수풀이 우거졌을 때는 그게 흡수율이 높은 거예요. 거꾸로. 빛에너지 막 흡수하지. 근데 그게 다 없어졌어. 그러면 드러나지. 예, 드러나면 오히려 반사율은 높아져. 높아지는 게 좋아요? 낮아지는 게 좋아요? 이거보다는 결국 뭐야? 그런 것들이 바뀐다는 게 문제야.
네.
그런 것들이 바뀌면 균형은 깨질 수밖에 없겠지. 다음, 쓰나미는 높아지는 거고 넘어간 거고, 엘니뇨라고 들어봤니? 몰라? 엘니뇨 라니냐라는 건 저 동태평양 쪽에 무역풍이 거기를 주름 잡고 있거든. 우리나라는 뭐가 주름 잡고 있니 얘들아? 우리나라는 편서풍 지역이고 그쪽은 무역풍 지역인데, 그 무역풍이 약화되고 강화되면 엘니뇨 라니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거에서 평소하고 기상 현상이 다르게 나타나는 현상을 얘기해요. 근데 거기에 문제로만 국한되면 모르겠는데 그게 결국 뭐야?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치거든. 응? 그쪽에 변화가 크게 일어나면 다른 쪽에 다 영향을 미치거든. 그래서 뭐 자세하게 얘기하기는 좀 애매하지만 무역풍이 약화되면 엘니뇨고 무역풍이 강화되면 라니냐라 그래. 라니냐. 라니냐. 엘니뇨하고 라니냐는 좀 정반대 개념이에요. 그건 그냥 평소에 비가 많이 오던 지역이 비가 덜 오고 반대로 비가 안 오던 지역이 비가 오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 거기서. 기상이변을 일으키는 주 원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해보자. 오른쪽에 있는 거, 밑에 있는 거.
얘네는 아마 2권에 나올 수 있어요. 설명으로. 2권. 요거 1권이지. 1권에 없는 것 같고 2권. 2권에 단어 정도 있을 것 같은데. 뭐냐? 개판이구만.